검귀회귀록 제11화 천년 설삼을 건 도박, 승리의 달콤함이라. 사람들은 승리자가 되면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 들 거라고 말하지. 하지만 내 경험상 승리의 뒷맛은 언제나 피비린내와 쓴맛뿐이었다. 하운을 굴복시키고 무림맹 내부에 나만의 왕국인 흑영대를 세운 지 정확히 사흘째 되던 날 밤, 나는 승배를 드는 대신 차가운 방바닥을 뒹굴며 시커먼 죽은 피를 토해내고 있었다. 쿨러, 으으, 크아악, 단전이 불타오르는 것 같았다. 아니, 그건 너무 평범한 표현이야. 마치 뱃속에 수천 개의 면도칼을 집어넣고 휘젓는 듯한, 혹은 끓는 납물을 혈관에 주입한 듯한 끔찍한 고통이었다. 내 몸 안의 기혈치쇠들이 비명을 지르며 뒤틀리고 있었다. 이것이 바로 반탄강기 반탄강치의 대가다이자. 상대의 힘을 배로 튕겨내는 이 사기적인 무공은 시전자의 육체를 담보로 한다. 강철 같은 육체와 태산 같은 내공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그 반동은 고스란히 시전자의 몫이 된다. 게다가 내 등 뒤에 붙어있는 마검머젠 흑철, 이 녀석이 뿜어내는 사악한 타키조아치가 매불안정한 기혈 틈새로 파고들며 상처를 더욱 벌리고 있었다. 나는 지금 금이 가기 직전에 유리병이나 다름없었다. 관리관님, 상태가 생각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언제 들어왔는지 남궁세희가 내 손목을 잡고 맥을 짚고 있었다. 평소에 거만하고 여유로운 표정은 온데간데 없고 그의 미간이 깊게 패여 있었다. 단전이 찢어진 건 둘째 치고 경맥이 전부 꼬였습니다. 기치가 역류하고 있어요. 이대로 가면 주화입마로 미쳐버리는 게 아니라 그냥 육체가 내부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터져버릴 겁니다. 얼마나 남았지? 길어야 한 달. 아니, 보름 안에 쇼크가 올 수도 있습니다. 보름. 하, 기가 막혀서 헛웃음이 나오더군. 복수는 이제 막 서막을 올렸는데, 하운의 목줄을 겨우 쥐었는데 내 몸뚱이가 먼저 무너져 내린다니. 이게 신이 내린 형벌인가? 아니면 악마의 장난인가? 방법은 내 놈 머리라면 수가 있을 거 아냐. 내가 피 묻은 입술을 닦으며 묻자 세희가 잠시 침묵하더니 품에서 황금색으로 번쩍이는 전단지 하나를 꺼내 내밀었다. 일반적인 영약이나 의술로는 어림없습니다. 이미 망가진 그릇을 다시 붙이고 폭주하는 화기후어 치를 눌러줄 그금의 영물이 필요합니다. 그가 손가락으로 전단지 중앙에 그려진 그림을 가리켰다. 하얗게 빛나는 뿌리. 운이 좋군요. 아니, 하늘이 도운 걸지도 모릅니다. 내일 밤 무림맹 인근 최대의 암시장인 금루진러 특별 경매에 이게 나온답니다. 천년 설삼북해의 만년설 및 사람이 닿지 않는 절벽 틈에서 천년을 자라야 캔다는 전설의 영약. 죽어가는 사람도 살려내고 무인이 먹으면 단전의 크기를 단숨에 2배로 늘려준다는 기적의 약초. 문제는 가격입니다. 시작가만 황금 1만 냥. 낙찰가는 짐작조차 할 수 없습니다. 어지간한 중소문파의 1년 예산을 통째로 쏟아부어야 할 겁니다. 돈이라면 하운의 금고를 털어서 챙긴 게 있잖아. 돈은 충분하죠. 하지만 세희가 안경을 고쳐 쓰며 의미심장하게 말했다. 경쟁자가 문제입니다. 이번 경매에 그 가문이 참여한다는 첩보가 있어요. 설삼을 노리고 말이죠. 그들이 나서면 돈으로 해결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 가문, 설마 모용세가무 렁시자. 순간 고통도 잊을 만큼 강렬한 승부욕이 끓어올랐다. 내 목숨이 걸린 약이다. 맹주가 아니라 맹주 할애비가 와도 황제가 와도 양보 못해. 내 앞길을 막는 놈은 그게 누구든 베어버린다. 다음 날 밤, 무림맹 인근 최대의 유흥가 환락의 거리. 그 중심에 우뚝 솟은 거대한 5층 목조 건물 금루진로. 이름 그대로 기둥과 지붕이 금박으로 장식된 이곳은 강호의 검은 돈과 억눌린 욕망의 하수구처럼 모여드는 곳이다. 입구부터 비단 옷을 입은 부호들, 살기를 숨긴 고수들, 그리고 화려하게 치장한 기녀들이 섞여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었다. 나는 정체를 숨기기 위해 깊게 눌러쓴 검은 삿갓을 쓰고 흑철은 낡은 천으로 칭칭 가마등에 맨 채 금루로 들어섰다. 내 옆에는 휠체어 대신 지팡이를 짚고 귀공자처럼 차려입은 남궁세희가, 내 뒤에는 호위무사로 위장한 당소소가 따라붙었다. 와, 오빠, 여기 냄새 너무 좋다. 당소소가 코를 킁킁거리며 콧노래를 흥얼거렸다. 비싼 술 냄새, 여자들 분 냄새, 그리고 가장 진한 건 욕망의 냄새네. 소소의 말이 맞았다. 이곳의 공기는 탁하고 무거웠다. 모든 이들의 눈빛이 탐욕으로 번들거리고 있었다. 우리는 가장 비싼 입장료인 황금 10냥을 내고 3층 VIP 객석으로 안내받았다. 붉은 벨벳 휘장이 드리워진 발코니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니 1층 홀은 이미 수백 명의 입찰자들로 꽉 차 있었다. 중앙 무대에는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무희들이 뱀처럼 춤을 추고 있었고 그 뒤로 오늘의 경매 물품들이 하나씩 소개되고 있었다. 자, 다음 물건은 서역에서 건너온 명검입니다. 이 노예는 남만 출신으로 힘이 장사입니다. 명검, 무공 비급, 희귀한 보물, 그리고 살아있는 인간. 인간의 탐욕을 자극하는 모든 것이 거래되고 있었다. 누군가는 환호하고 누군가는 절망하며 돈을 뿌려댔다. 역겨운 풍경이었다. 하지만 지금 나는 그 역겨운 판에 끼어들어야 한다. 한 시진 2시간쯤 지났을까? 드디어 올 것이 왔다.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전설 속의 영약. 사회자의 흥분된 외침과 함께 장내의 조명이 모두 꺼졌다. 그리고 무대 중앙 단 하나의 핀 조명이 떨어졌다. 크리스털 상자 안에 담긴 하얗게 서리기 어린 뿌리 하나. 천년 설삼. 그것이 등장하자마자 무대 앞줄에 앉은 사람들의 술잔에 살얼음이 낄 정도로 강력한 한기 한 치가 뿜어져 나왔다. 진품이다. 내 몸 안에 반탄강기가 본능적으로 반응하며 요동쳤다. 시작가는 황금 1만 냥부터입니다. 1만 5천 냥, 2만 냥, 3만 냥. 여기저기서 팻말이 올라갔다. 가격은 미친 듯이 치솟았다. 순식간에 5만 냥을 넘어섰다. 중소 문파 하나를 통째로 살 수 있는 돈이다. 나는 팔짱을 끼고 가만히 기다렸다. 잔챙이들이 제풀에 지쳐 떨어져 나가길 기다리는 늪 속의 악어처럼. 6만 냥, 더 없습니까? 6만 냥의 낙찰. 사회자가 망치를 들었다. 장내가 조용해졌다. 더 이상 부를 수 있는 사람은 없어 보였다. 그때였다. 효과음 띵, 아주 맑고 청아한 종소리. 10만 냥. 3층 반대편 가장 높고 화려한 특실 VVIP룸에서 차가운 미성이 들려왔다. 여자인지 남자인지 구별하기 힘든 얼음장처럼 차갑고 고고한 목소리. 장내가 찬물을 끼얹은 듯 얼어붙었다. 단번에 가격을 2배 가까이 올리다니. 돈을 쓰는 게 아니라 돈으로 사람들을 찍어 누르는 듯한 압도적인 패기. 저 놈이군요. 제가 말한 경쟁자. 남궁세희가 안경을 치켜올리며 속삭였다. 특실의 대나무 발이 천천히 걷히고 그 주인의 모습이 드러났다. 백색 무복을 입은 청년, 아니면 소년, 허리까지 내려오는 검은 머리카락을 옥비녀 하나로 고정하고 손에는 백선발산 흰 부채를 들고 있는 자. 피부 속 푸른 혈관이 비칠 정도로 창백하고 아름다운 외모. 하지만 그 눈빛만큼은 수천 개의 칼날을 숨긴 듯 서늘하고 오만했다. 모용이무 령호의 모용세가의 소가주이자 강호의 빙옥기린 빙유치레인이라 알려진 불세출의 천재. 그리고 훗날 무림맹주가 되어 강호를 지배하게 될 내 전생의 주군인 모용백의 핏줄. 재밌군. 여기서 만나다니. 나는 삿갓을 살짝 들어 올리며 입꼬리를 비틀었다. 심장이 쿵쾅거렸다. 반탄강기의 고통 때문이 아니었다. 전생에 감히 얼굴조차 제대로 쳐다보지 못했던 구름 위의 존재와 이제 동등한 위치에서, 아니 적대유로서 맞붙게 되었다는 전율 때문이었다. 나는 손을 들었다. 그리고 보란듯이 외쳤다. 15만 냥, 1.15만 냥 나왔습니다. 또 없으십니까? 사회자의 목소리가 떨렸다. 경매장의 수천 개 눈동자가 일제히 나에게 쏠렸다. 저 삿갓 쓴 놈은 뭔데 감히 천하의 모용세가에게 덤비느냐는 눈빛들. 두려움, 경악, 그리고 미친놈을 구경하는 호기심. 반대편 특실의 모용이가 부채를 접었다.
탁. 그 작고 명징한 소리가 소란스러운 경매장을 단숨에 제압했다. 그가 고개를 돌려 나를 바라보았다. 수십 장장의 거리를 두고 시선이 허공에서 부딪혔다. 놈의 눈동자는 짙은 청색, 마치 깊은 심해성 하처럼 빨려 들어가면 얼어 죽을 것 같은 고요하고도 무서운 눈빛이었다. 20만 냥. 모용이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가격을 올렸다. 마치 길가에 굴러다니는 돌멩이 가격을 부르듯 무심했다. 돈 따위는 휴지 조각에 불과하다는 태생부터 다른 귀족의 오만함. 역시 4대 세가의 재력은 상상을 초월하는군. 하운의 금고에서 훔친 돈으로도 슬슬 한계가 오고 있었다. 어떡하죠? 관리관님, 우리가 가진 현금은 25만 냥이 한계입니다. 그 이상은 무리입니다. 세희가 초조하게 계산기를 두드렸다. 나는 웃었다. 돈으로 안 되면 깡으로 해야지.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난간에 기대섰다. 그리고 흑철의 검집으로 난간을 두드렸다. 30만 냥. 헉. 관중석에서 비명이 터져 나왔다. 모용이의 눈썹이 꿈틀했다. 처음으로 보인 감정의 변화였다. 그는 옆에 있는 호위 무사에게 무언가 속삭이더니 다시 입을 열었다. 목소리에 한계한 치가 서려 있었다. 그쪽은 누군데 감히 내 물건에 손을 대나. 돈은 있고 떠드는 건가? 허위 입찰이라면 목을 내놓아야 할 것이다. 물건에 이름이라도 써놨나? 돈 내는 놈이 주인이지. 나는 흑철의 검집을 바닥에 쾅 찍었다. 대리석 바닥에 거미줄 같은 금이 갔다. 단순한 돈 싸움이 아니다. 기세 싸움이다. 여기서 밀리면 끝이다. 모용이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는 품에서 옥패 발 하나를 꺼내 들어 보였다. 청룡이 새겨진 영롱한 옥패. 모용세가의 가주 대행을 상징하는 패. 그 자체로 성청 하나와 맞먹는 가치를 지닌 물건. 40만 냥. 그리고 그 삿갓 쓴 자의 목숨을 덤으로 걸지. 감히 나를 모욕한 죄다. 미친놈. 경매에 목숨을 걸어. 분위기가 살벌해졌다. 금로의 호위 무사들이 긴장하며 무기를 잡았다. 40만 냥. 내 가진 돈을 훨씬 넘어서는 금액이다. 이대로면 패배다. 설삼을 뺏기면 나는 보름 안에 죽는다. 그때 내 머릿속을 스치는 생각 하나. 도박. 그래. 제목 그대로 도박을 해야지. 나는 품에서 낡은 가죽 장부 하나를 꺼냈다. 비망록. 하온의 장부. 무림맹의 치부가 담긴 시한폭탄. 돈은 없지만 이건 어떨까? 나는 장부를 흔들어 보였다. 이 안에는 댁의 아버님, 맹주 모용백이 얼마나 더러운 돈을 받아먹었는지 적혀 있는데 40만 냥의 가치는 충분할 것 같은데 이게 세상에 공개되면 모용세가의 청렴이라는 가면이 박살날 텐데 말이야. 정적. 숨 막히는 정적이 흘렀다. 모용이의 얼굴이 차갑게 굳었다. 그는 알 것이다. 저 장부가 진짜라면 모용세가의 명예는 땅에 떨어진다는 것을. 그리고 맹주인 아버지가 탄핵당할 수도 있다는 것을.
가져와. 모용이가 나직하게 말했다. 그 장부를 내게 넘겨라. 그럼 설삼은 네 놈에게 양보하지. 양보? 아니지. 거래지. 나는 장부를 당소소에게 맡기고 난간을 넘어 무대 중앙으로 뛰어내렸다. 쿵. 3층 높이에서 뛰어내렸지만 먼지 하나 일지 않는 가벼운 착지. 동시에 모용이도 백색 옷자락을 휘날리며 무대로 내려왔다. 마치 춤추는 학처럼 우아하고 가벼운 움직임. 우리는 설삼을 사이에 두고 마주섰다. 가까이서 보니 놈의 피부는 정말로 투명할 정도로 하였다. 그리고 미세하게 풍기는 향기, 남자에게서 날 수 없는 은은한 난초 향기. 역시 소문이 맞았어. 남장 여자로군. 모용세가의 핏줄을 잇기 위해 성별을 숨긴 비운의 천재. 거래를 하려면 자격을 증명해라. 사기꾼인지 아닌지. 모용이가 부채를 펼치자 부채살에서 날카로운 칼날들이 튀어나왔다. 철선 티에샹. 내 일경이지을 받아낸다면 그 장부의 가치를 인정해주마. 좋지. 대신 내가 이기면 설삼은 공짜다. 파. 신호도 없이 모용이가 쇄도했다. 빠르다. 눈으로 쫓을 수 없는 속도. 잔상조차 남지 않았다. 빙백신장 빙포신장. 냉기를 머금은 장풍이 내 가슴을 향해 날아왔다. 주변의 공기가 순식간에 얼어붙고 내 속눈썹에 서리가 맺혔다. 나는 피하지 않았다. 이 냉기. 지금 내 몸을 태우고 있는 화기호치를 식히기에 딱 좋다. 나는 흑철을 뽑지 않고 검집으로 놈의 부채를 막아섰다. 그리고 단전의 모든 기운을 끌어모아 반탄강기를 개방했다. 쾅! 극한의 차가움과 뜨거움이 충돌했다. 무대 바닥이 폭발하며 얼음, 조각과 돌 파편이 사방으로 튀었다. 충격파의 앞줄 관객들이 뒤로 나뒹굴었다. 크! 모용이가 뒤로 5걸음 밀려났다. 반탄강기의 충격이 놈의 손목을 타고 들어간 것이다. 하지만 나도 멀쩡하진 않았다. 입가에서 피가 흘러내렸다. 그러나 기분은 상쾌했다. 놈의 빙백지기가 내 혈관을 타고 들어와 폭주하던 화기를 잠재워 주었으니까. 모용이가 떨리는 손으로 부채를 고쳐 쥐었다. 그가 흔들리는 눈빛으로 나를 바라보았다. 그의 눈에 처음으로 경계심과 흥미라는 감정이 서렸다. 제법이구나. 그 나이에 내 신장을 정면에서 받아내다니. 그쪽도 꽤 시원하더군. 덕분에 열 좀 식혔소. 합격이다. 장부는 내가 가져가지. 설삼은 네 놈이 가져라. 모용이는 쿨하게 부채를 접고 돌아섰다. 그는 떠나기 전 고개를 돌려 내 이름을 물었다. 이름이 뭐냐? 이진.
이진, 기억, 캐, 두마. 다음에 만날 땐 장부가 아니라 목숨을 걸어야 할 거다. 그는 바람처럼 사라졌다. 경매장 사람들은 멍하니 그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나는 무대 위에 남겨진 천년 설삼을 집어들었다. 차가운 냉기가 손바닥을 타고 전해졌다. 이것이 나의 생명줄이자 새로운 힘이다. 숙소로 돌아온 나는 망설임 없이 설삼을 씹어 먹었다. 아삭, 쓴맛과 함께 강렬한 냉기가 뱃속에서 폭발했다. 으아, 아, 온몸이 얼어붙는 듯한 고통. 혈관이 얼음장처럼 굳어지는 감각. 하지만 그건 파괴의 고통이 아니라 재생의 고통이었다. 설삼의 냉기가 찢어진 단전을 메우고 뜨거운 반탄강기를 감싸 안았다. 음민과 양양의 조화. 마치 용광로와 빙하가 만나 새로운 강철을 만들어내듯이. 몇 시즌이 지났을까? 눈을 떴을 때 창밖에는 붉은 아침 해가 떠오르고 있었다. 몸은 깃털처럼 가벼웠다. 통증은 사라졌고 내공은 두 배로 불어나 있었다. 그리고 내 등 뒤의 흑철이 격렬하게 진동했다. 검의 두 번째 봉인이 풀리며 새로운 글자가 허공에 떠올랐다. 이제 준비는 끝났다. 몸도 고쳤고 힘도 얻었다. 그리고 강호의 최강 세력인 모용세가의 소가주에게 내 존재를 확실히 각인시켰다. 기다려라, 강호여. 나는 창문을 활짝 열었다. 신선한 바람이 불어왔다. 이제 무림맹이라는 좁은 울타리를 넘어 진짜 세상으로 나갈 시간이다. 모용위, 그리고 모용백. 우리의 다음 만남은 더 이상 도박이 아닌 전쟁이 될 것이다.